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킹 버틀러입니다. 골 때리는 그녀들 마지막 결승전 경기가 있었습니다. 먼저 양팀의 포메이션과 선발 라인업 살펴보죠. 김병지 감독의 국대 패밀리는요, 둘둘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키퍼에는 양은지 키퍼, 수비에는 심하은과 박승희 선수, 공격에는 한채아와 명서현 선수가 선발로 나섰습니다. 남현희 선수의 부상을 메꾸려 투입됐던 용병 전미라 선수마저도 부상을 당했습니다. 인대 파열로 알려져 있죠. 그럼에도 벤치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천수 감독의 에프씨 불나방은요, 하나하나 둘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키퍼에는 안혜경 키퍼, 수비에는 신효범 선수, 그리고 박선영 선수가 어, 좀 더 수비적으로 치우치긴 했지만 어, 중앙에 위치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격에는 조하나, 서동주 선수가 투톱으로 나섰고요. 송은영 선수는 벤치에서 시작합니다. 자, 이 경기를 보기 위해서 일주일을 더 기다렸죠. 결국에는 에프씨 불나방이 국대 패밀리를 이 대 일로 꺾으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득점자는요, 서동주 선수가 두 골을 넣었고요. 한채아 선수가 한 골을 넣었습니다. 먼저 에프씨 불나방의 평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주장 박선영 선수에게는 평점 구 점을 부여하겠습니다. 정말 최고의 에이스라는 찬사가 아깝지 않은 선수죠. 공격 지표로는요, 슛 네 개, 유효슛 세 개를 만들어냈고요. 그중 하나는 골포스트를 맞추기도 했습니다. 오늘 경기 박선영 선수는 특히 더 수비 쪽으로 치중했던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슈팅을 네 개나 가져갔고요. 공격 쪽에서도 위협적인 모습, 역시 올라운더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패스도 열한 개나 성공을 시켰습니다. 열일곱 개의 패스 시도가 있었어요. 어, kick-in을 포함한 수치입니다. 그 중에서 열한 개를 성공했으니까 꽤 높은 패스 성공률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수비에서도 대단한 활약을 보여줬는데요. 클리어 열여덟 개, 커트 열세 개라는 그야말로 미친 활약을 해줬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수치가 박선영 선수에게 나왔고요. 슛블락도 하나가 있었고요. kick-in을 스물아홉 개나 담당을 했습니다. 코너킥 두 개, 프리킥 두 개까지 추가하면 어마어마한 킥을 했던 경기였죠. 박선영 선수 결국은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신효범 선수에게는 평점 팔 점을 부여했습니다. 박선영 선수가 워낙에 어마어마한 클리어와 커트 숫자를 기록한 덕분인지요. 클리어 세 개, 커트 두 개로 다소 수비 지표가 낮긴 했습니다만 슛블락 하나도 있었고요. 무엇보다 몸싸움을 적극적으로 가져가주면서 골킥을 유도하는 그런 노련한 모습을 신효범 선수 역시 보여줬습니다. 공격적으로도 멋진 장면 하나 보여줬죠. 코너킥 상황에서 박선영 선수가 내준 공을 신효범 선수 중거리 슛으로 연결을 했죠.
슛은 아깝게 빗나가긴 했습니다만 굉장히 통쾌하고 강렬한 슈팅이었습니다. 패스도 사 회나 성공을 하면서 역시 빌드업하는 수비수라는 그런 멋진 면모도 보여줬습니다. 신효범 선수 가장 나이 많은 선수였고요. 무릎에 물이 차는 부상을 달고 뛴 선수였습니다. 굉장한 투혼도 보여줬지만 이십 대, 삼십 대 선수들과 견주어도 전혀 뒤지지 않는, 오히려 능가하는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매너와 인성, 멘탈을 보여줬는데요. 아, 같은 팀을 다독이는 건 물론이고 상대팀 선수들, 진팀 선수들을 찾아가서도 격려를 해주는 모습도 있었고, 경기 중에 슛을 본인 얼굴에 맞았을 때도 어, 괜찮다, 축구는 이럴 수 있다라고 오히려 쿨하게 터는, 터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대 선수들도 부담감을 갖지 않게 하는 그런 훌륭한 선수의 모습을 보여줬던 신효범 선수 우승 축하합니다. 조하나 선수에게도 평점 팔 점을 부여하겠습니다. 슛 두 개, 유효슛 두 개가 있었죠. 그중 하나는 골대에 맞으면서 서동주 선수에게 연결이 됐죠. 그래서 첫 골에 관여를 했습니다. 패스 성공도 여섯 번이 있었고요. 수비적으로도 커트 다섯 개, 슛블락 하나, 공수 양면에서 고르게 팀에 기여를 했습니다. 송은영 선수에게는 평점 육 점을 부여하겠습니다. 커트 두 개가 있었는데요. 역시나 일관되게 출전 시간이 부족합니다. 서동주 선수에게 완전히 주전 자리가 밀렸죠. 그 이후로는 출전 시간이 많이 부족했는데요. 그래도 우승 멤버가 되었습니다. 안혜경 키퍼에게는 평점 팔 점을 부여하겠습니다. 일 실점을 하긴 했습니다만 세이브 다섯 개, 캐치 세 개로 든든하게 골문을 지키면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부상이 있었죠. 한채아 선수와 볼 경합 과정에서 공을 잡았는데 한채아 선수의 다리에 맞았죠. 렌즈가 빠지기도 했고요. 통증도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로도 흔들리지 않고 골문을 잘 지켰습니다. 서동주 선수에게는 평점 구 점을 부여하면서 경기의 엠오엠, Man of the Match, Player of the Match로 선정하겠습니다. 팀의 우승을 이끈 두 골을 득점했습니다. 첫 번째 골은 문전쇄도가 아주 좋았습니다. 끝까지 집중력을 가지고 공을 따라간 끝에 골을 성공시켰고요. 두 번째 골은 행운이 따랐습니다. 수비와 키퍼의 실수였죠. 수비가 클리어한 게 서동주 선수를 맞았고, 거기다가 상대 키퍼인 양은지 키퍼가 또 치명적인 실수를 하면서 골이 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서동주 선수 끝까지 압박을 했던 게 주요했다고 볼 수 있겠죠.
수비에서도 커트 여섯 개, 클리어 네 개로 기여를 했고요. 박선영 선수와 비교를 했을 때 엠오엠 누구를 줘야 할까 고민이 많았거든요. 그럼에도 이번 경기에서는 결승전에서 두 골을 넣었기 때문에 서동주 선수에게 엠오엠을 드렸습니다. 이천수 감독님에게는 평점 구 점을 부여하겠습니다. 우승했습니다. 우승 감독이라는 것만으로도 평점 구 점 드릴만 하고요. 이번 경기에서는 박선영 선수가 수비에 치중했습니다. 물론 박선영 선수도 아, 다리에 부상이 있는 것으로 보였죠. 근육이 올라오고 좋지 않은 모습이어서 좀 더 수비적으로 치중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박선영 선수가 수비에서 괴물 같은 활약을 보이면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죠. 이천수 감독, 아, 조별리그만 해도 좀 위태위태해 보였습니다. 패배를 기록하기도 했었죠. 개벤저스에게요. 그럼에도 팀을 잘 끌고 와서 우승을 시켰네요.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국대 패밀리의 평점입니다. 전미라 선수에게는 평점 팔 점을 부여하겠습니다. 인대 파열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도 인대 파열이 돼서 한동안 경기에 못 나왔죠. 대단한 부상 투혼이고요. 상식적으로는 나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숫자가 부족하다 보니까 교체 자원으로서 뛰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지표가 좋았습니다. 공격적으로도 슛 일곱 개 중에 유효슛 두 개가 나왔고요. 나머지 슛들은 빗나간 슛도 있고 상대방 몸에 맞은 슛도 있었습니다. 슛을 많이 가져간 것 자체가 대단하다고 보이고요. 그중 하나는 골포스트에 맞았습니다. 안혜경 키퍼의 선방이 아니었다면 골이 될 뻔한 그런 슛이었죠. 수비적으로도 전방에서부터 압박을 하면서 커트 여덟 개, 클리어 세 개의 준수한 지표를 보였네요. 주장 한채아 선수에게도 평점 팔 점을 부여하겠습니다. 귀중한 동점골을 넣었었죠. 한채아 선수도 역시 서동주 선수와 더불어서 문전쇄도를 참 잘하는 선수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집중력을 가지고 문전쇄도를 한 덕택에 골을 넣었습니다. 슛 두 개, 유효슛 두 개가 있었고요. 패스 성공 이 회가 있었습니다. 수비적으로는 커트 다섯 개, 클리어 하나, 슛블럭 하나가 있었습니다. 전반적인 지표 한 평점 칠 점 정도로 봤었는데요. 이 동점골이 결정적으로 평점 팔 점을 부여하게 된 원인이 되었습니다. 심하은 선수에게도 평점 팔 점을 부여하겠습니다. 슛 세 개 중에 유효슛 하나가 있었고요. 멋진 중거리 슛이었죠. 패스 성공 횟수도 팔 회나 됐습니다. 패스 시도를 무려 열여덟 번을 가져갔었습니다. 하지만 아, 많은 숫자의 kick-in이 차단되는 모습, 특히 전반전에 많이 나왔죠. 아, 킥이 부족했다라기보다는 전략을 잘못 이해했었습니다. 김병지 감독과의 커뮤니케이션 실패에서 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심하은 선수의 말에 의하면 공을 띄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땅볼로 패스 연결을 하려다가 자꾸 끊기는 모습이 전반에 특히 많이 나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덟 번의 패스를 성공시켰습니다. 수비적으로도 아주 좋은 지표 보여줬죠. 클리어 열세 개나 기록했고요. kick-in을 스물여섯 개, 코너킥을 다섯 개 담당하는 등 많은 킥을 처리했습니다. 전반전에는 다소 킥의 기복이 있었지만 후반전에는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후반전에는 많은 찬스를 만들어내기도 했죠. 그 킥으로 인해서요. 안타까웠던 것은 두 번째 실점이었습니다. 클리어한 공이 서동주 선수의 다리에 맞으면서 결국은 실점으로 이어지고 말았죠. 그럼에도 평점 팔 점 부여합니다. 명서현 선수에게는 평점 칠 점을 부여하겠습니다. 슛 하나가 유효슛으로 연결이 되었죠. 그리고 그 슛이 동점골에 기여가 됐습니다. 명서현 선수의 슛을 안혜경 키퍼가 막았고요. 그 막은 공을 한채 선수가 문전쇄도하면서 골로 연결시켰죠. 패스 성공도 육 회가 있었는데요. 패스 시도 육 회, 패스 성공 육 회, 그러니까 백 퍼센트의 패스 성공률도 보였습니다. 수비적으로는 커트 세 개가 있었는데요. 출전 시간이 전체적으로 부족했습니다. 글쎄요, 조별리그에서 무려 세 골을 넣었던 명서현 선수, 토너먼트에 올라와서는 좀처럼, 어, 많은 출전 시간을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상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컨디션 저하가 있는 걸까요? 김병지 감독, 오히려 인대파열 부상을 입은 전미라 선수를 더 많은 출전 시간을 부여했습니다. 어, 좀처럼 이해가 가지는 않습니다만 명서현 선수의 공격력을 좀 더 활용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듭니다. 평점 칠 점 드립니다. 양은지 키퍼에게는 평점 칠 점을 부여하겠습니다. 세이브 일곱 개, 캐치 여섯 개, 클리어 다섯 개, 그리고 경기 막판에 슛까지 하나 기록을 했죠. 이 지표만 보면 평점 팔 점짜리 경기를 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두 번의 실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실점은 수비 탓이 컸습니다. 조하나 선수의 일 대일 찬스를 그대로 내비둔, 어, 마크가 없었죠. 박승희 심하은조의 지분이 더 컸다면 두 번째 실점은 양은지 키퍼의 탓이죠. 사실은.
아, 페널티 박스 밖에서 공을 잡을까 말까 했던 양은지 키퍼, 순간적인 판단이 아쉬웠습니다. 이전 경기들에서 페널티 박스 밖에서 공을 잡는, 그래서 프리킥을 내주는 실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양은지 키퍼는 다짐을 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야말로 페널티 박스 밖에서는 발로 처리하든지 공을 잡지 말자 라고 다짐을 했을 텐데 그 순간적인 상황에서 어, 공을 잡지는 않았지만 결국은 가랑이 사이로 빠뜨리면서 결승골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굉장히 뼈아픈 실책이었죠. 물론 심하은 선수도 클리어를 제대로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서동주 선수의 다리에 맞고 굴러온 공이었죠. 하지만 공이 강하지도 않았고 그렇게 까다로운 공도 아니었지만 역시 이 페널티 박스 바로 밖에서의 처리가 발목을 잡고 말았습니다. 박승희 선수에게는 평점 구 점을 부여하면서 진팀 선수 중에서 가장 잘한 선수에게 수여하는 민트색 별을 드리겠습니다. 어마어마한 수비 지표를 보였습니다. 커트 이십 개, 아마 대회 신기록이 아닐까 싶고요. 클리어도 하나가 있었습니다. 공격적으로 슛 하나가 있었고요. 패스를 두 번 성공했습니다. 키킹 세 번을 담당하기도 했고요. 아, 전천후로 경기장을 누볐습니다. 엄청난 활동량을 보였고요. 제대로, 제대로 된 포워드들이 받쳐줬다면 명서현 선수나 전미라, 남현희 이 중에 한 선수라도 제대로 받쳐줬다면 경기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김병지 감독님에게는 평점 육 점을 부여하겠습니다. 준우승을 한 감독에게 준 평점치고는 좀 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결승전에서만큼은 별로 좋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조별리그부터 준결승까지 삼 연승을 기록하면서 저 킹버틀러가 개인적으로 조별리그 올스타 감독으로도 선정한 바 있는데요. 그런데 왜 하필 결승전에서 훈련도 안 해본 플레이를 지시했던 걸까요? 상당히 의아합니다. 양은지 키퍼에게 땅볼 스로우, 땅볼 던지기를 지시했습니다. 물론 김병지 키퍼 본인에게는 너무나 너무나 쉬운 기초적인 움직임이라고 생각했겠지만 이제 막 축구를 배우는 선수들에게는, 특히 양은지 키퍼에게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지시가 아닐 수 없었을 겁니다. 아, 본인이 스로우를 훈련에 해본 적도 없으니까요. 훈련을 해봤다면 다르겠지만 처음 해봤다고 심하은 선수도 밝혔고 양은지 선수도 얘기를 했습니다.
던지는 양은지 선수나 받는 심하은 선수 모두 다 부담감을 느끼는 상황이었고요. 박승희 선수도 작전 타임에서 얘기를 했죠. 그 손으로 던지는 거, 땅볼로 던지는 거 나한테 안 주면 안 되겠냐고. 박승희 선수마저 부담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물론 김병지 감독의 말이 틀린 건 하나도 없습니다. 후방 빌드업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볼을 쉽게 잃어버리지 말아야 한다. 소유권을 지켜야 한다는 것 너무나 당연한 지시이긴 합니다만 경기에 활용하려면 훈련할 때 왜 땅볼 스로우와 어, 후방 빌드업은 연습하지 않은 채, 훈련하지 않은 채 결승전에서 지시를 하는지 아, 의아한 부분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심하은, 양은지, 박승희 세 선수의 멘탈을 흔들었던 것은 상대방이 아니라 김병지 감독 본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전이 더더욱 아쉬운 부분이었고요. 추가로 아직도 풀리지 않는 의문, 명서현 선수를 왜 더 활용하지 않고 부상이 있는 전미라 선수를 더 활용했는지 이 부분도, 이 용병술적인 부분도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준우승을 축하드립니다. 중계진 평점입니다. 배성재 캐스터 팔 점, 이수근 해설 칠 점을 부여합니다. 이수근 해설, 언더독을 응원하는 마음이었을까요? 조금은 한쪽으로 치우친 모습이 보였던 것 같네요. 그렇게 해서 결국 에프씨 불나방이 우승, 국대 패밀리가 준우승, 월드클래스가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득점 순위를 살펴보죠. 서동주 선수가 두 골을 추가하면서 네 골로 단독 선두, 이번 정규 시즌 첫 번째 정규 시즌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전혀 예상 못했죠. 서동주 선수가 득점왕이 될 거라고는요. 박선영 선수, 한채아, 명서현, 사오리, 구잘까지 세 골로 공동 이 위, 한혜진, 김민경이 각각 두 골로 공동 칠 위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어시스트 왕에는 심하은 선수가 세 개로 도움왕이 됐네요. 그 뒤를 에바 선수 두 개, 나머지 선수들이 하나로 뒤따르고 있습니다. 파일럿 시즌을 포함한 역대 득점왕 순위에는 여전히 박선영 선수가 다섯 골로 독보적인 위치에 있고요. 그 뒤를 명서현, 전미라, 서동주가 네 골로 바짝 추격하고 있고요. 조하나, 사오리, 구잘, 한채아가 세 골로 공동 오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결승전 평점까지 달려왔고요. 예고에서도 보셨듯이 올스타전이 치러집니다. 이미 어떤 선수가 선발됐는지 화면에 나타난 선수들도 있죠. 어, 프로그램과 관계없이 저는 제가 줬던 평점에 의거해서 전체 리그 올스타, 이전에 조별리그 올스타도 한번 제가 올렸었죠. 이번에는 전체 리그 올스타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킹버틀러였습니다.